기록 한 줄, 비석 하나 없는 이곳. 아일랜드 서부 갤웨이주 투암 지역 수녀원이 운영했던 모자 보호시설인 세인트 메리 홈에는 집단 매장지가 숨어 있었습니다. 세인트 메리 홈은 임신한 소녀들이 비밀리에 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던 곳 중 하나였습니다. 1925년부터 1961년까지 이 시설에는 수천 명의 여성과 어린이를 수용했는데요. 여기에서 태어난 아이 중 입양되지 못한 수백 명은 숨진 뒤 유해가 매장됐습니다. 그리고 10년 전 한 역사가가 집단 무덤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Every inch of that now is going to be excavated. Absolutely horrified. And well, first of all, I had to absolutely prove it and keep talking and keep saying they're there.
이후 아일랜드 정부는 본격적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조사 결과 세인트 메리 홈에만 어린이 796명이 묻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일랜드 전역의 모자보호시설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사망률이 15%에 달했다는 점도 확인됐습니다. 주로 교회가 운영하는 보육원들에서 최소 9천 명의 어린이가 숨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bout the bouncy
A tomb is not just a burial ground, it's a social and cultural sepulchre. We took their babies and we gifted them, or we sold them, or we trafficked them, or we starved them, or we neglected them, or we denied them, to the point of their disappearance.
미혼 여성과 그들이 낳은 아이들에게 적용되던 가혹한 제도는 이런 참극을 가져왔습니다. 아일랜드에서는 1980년대까지 피임이 불법이었고 임신 중절 역시 2018년까지 불법이었습니다. 아일랜드 정부와 가톨릭 교회는 1922년부터 1998년까지 미혼 여성을 표적으로 삼아 처벌하는 제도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Tuam is only the tip of the iceberg, and I always believe if we can get Tuam right, everything else should follow.
현지 시간 14일 아일랜드와 국제법의학 전문가팀은 세인트 메리홈에 숨겨진 영아 매장지 발굴 작업에 공식
As a younger Irish person,
That's what's looking.
착수했습니다.
Yeah, that's it.
완전히 발굴되기까지 약 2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You discovered.